우주 만물의 근원, 소멸과 생성을 거듭하는 우주의 이치를 의미하는 태극. 그 중에서도 태극 육 장은 태극 팔 괘의 감을 나타내며 끊임없이 흐르는 물, 유연함을 상징합니다. 태극 육 장은 중급 과정의 마지막 단계로 연속적인 동작을 수행하거나 방향을 전환할 때 끊어짐 없이 유연하게 연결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지금부터 태극 육 장의 품새를 보시겠습니다. 태극 육 장은 손날 얼굴 비틀어 막기, 돌려차기, 얼굴 바깥 막기, 아래 헤쳐 막기, 바탕손 안 막기, 이렇게 다섯 개의 핵심 동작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태극 육 장의 핵심 동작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손날 얼굴 비틀어 막기는 앞으로 나가는 발과 반대쪽 손날로 얼굴 바깥 막기를 수행하는 기술입니다. 우선 앞굽이 자세에서 몸통을 사십오 도 정도 비틀어줍니다. 두 팔이 교차해 얼굴 앞을 지나 손끝이 위로 향하게 바깥 막기를 합니다. 막는 팔은 보조하는 팔의 바깥에서 교차됩니다. 손날은 어깨의 끝선 밖으로 나가지 않아야 한다는 점 유의하시고 또 뒤쪽 다리의 무릎 또한 굽어지거나 뒤꿈치가 지면에서 떨어지지 않아야 합니다. 돌려차기는 목표를 향해 차는 발이 호를 그리듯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돌려차는 기술입니다. 발등과 앞축을 사용해 목표를 가격할 수 있습니다. 목표를 찬 후 찬 발과 같은 쪽의 어깨를 뒤쪽으로 돌려주듯 몸통을 비틀어 돌려찹니다. 바깥 막기는 팔목을 사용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얼굴을 막는 기술입니다. 막는 팔은 보조하는 팔의 바깥에서 교차해 얼굴을 지나 바깥 막기를 수행해주면 됩니다. 이때 팔꿈치는 아래를 향하고 주먹은 위를 향하게 하며 팔목의 높이는 인중 높이에 위치하면 됩니다. 막는 팔목이 어깨의 끝선 밖으로 나가지 않도록 유의하며 동작을 수행합니다. 아래 헤쳐막기는 X자로 엇갈린 두 팔을 교차시켜 아래를 헤쳐막는 기술입니다. 우선 두 팔이 가슴 앞에서 X자로 엇갈린 상태에서 시작합니다. 그 후 단전 높이로 내린 후 교차해 양쪽으로 아래를 헤쳐막으면 됩니다. 막았을 때 두 팔은 자연스럽게 펴고 주먹과 다리 사이는 세운 두 주먹 정도의 거리를 유지합니다. 또 매주먹 등과 허벅지 안쪽이 측면에서 봤을 때 같은 선상이 되도록 합니다. 바탕손 안막기는 바탕손을 사용해 안으로 몸통을 막는 기술입니다. 보조하는 팔의 주먹을 명치 높이로 가볍게 올리고 막는 손은 어깨보다 한 손 간격 위에서부터 시작해 안으로 막습니다. 막았을 때 바탕손은 명치 앞에 위치하며 겨드랑이를 몸에 붙입니다. 이때 팔꿈치는 아래를 향하면 됩니다. 막는 팔의 팔꿈치를 몸쪽으로 당기며 막아주고 이와 동시에 보조하는 팔의 팔꿈치도 옆구리를 스치며 당겨줍니다. 지금까지 태극 육 장의 핵심 동작을 알아봤습니다. 이제부터는 순서대로 동작을 연결해 단락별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태극 육 장의 일 단락은 왼 아래 막기, 오른 앞차기와 왼 바깥 막기, 오른 아래 막기, 왼 앞차기와 오른 바깥 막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앞차기 후 무릎을 접으면서 두 팔을 가슴 앞에서 교차해 바깥막기 예비 동작을 수행해줍니다. 찬발을 지면에 디디며 막기를 완성합니다. 두 동작을 자연스럽게 연결하는 데 집중하며 기술을 수행하시면 되겠습니다. 태극 육 장 일 단락에서의 주의사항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른 뒷굽이에서 백팔십 도 뒤로 돌아딛기를 수행할 때 체중을 왼다리로 이동하며 앞축을 이용해 회전하며 돌아딛습니다. 이제 영상을 보시면서 일 단락의 연결 동작을 천천히 학습해 보겠습니다. 태극 육 장의 이 단락은 오른 비틀어 막기, 오른 돌려차기와 왼 바깥 막기와 오른 지르기, 오른 앞차기와 왼 지르기, 오른 바깥 막기와 왼 지르기, 왼 앞차기와 오른 지르기, 아래 헤쳐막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른 돌려차기 후 찬발을 한 걸음 반 정도 진행 방향으로 발끝이 향하게 내려딛습니다. 다음 왼발을 구십 도 왼쪽 방향으로 내디며 바깥막기와 오른 지르기를 연결해 수행합니다. 앞차기 후 무릎을 접으며 지르기 예비 동작을 취해주고 찬발을 지면에 내려놓을 때 지르기를 완성해줍니다. 이 단락에서의 주의사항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돌려차기 후 찬발을 전방으로 내디딜 때 보폭을 너무 좁게 해서는 안됩니다. 아래 헤쳐막기를 수행하며 두 팔이 교차할 때 양팔의 안팎이 바뀌지 않으면 안됩니다. 그럼 이제 영상을 보시면서 이 단락의 연결 동작을 함께 학습해 보겠습니다. 태극 육 장의 삼 단락은 왼 비틀어 막기, 왼 돌려차기와 오른 아래 막기, 왼 앞차기와 오른 바깥 막기, 왼 아래 막기, 오른 앞차기와 왼 바깥 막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왼 돌려차기 후 찬발은 한 걸음 반 정도 앞에 딛고 오른발을 뒤쪽으로 디디며 몸통을 오른쪽으로 회전시킵니다.
이때 왼발의 앞축을 사용해 한 번에 뒤로 돌아 디뎌 오른 아래 막기를 합니다. 앞차기 후 무릎을 접고 두 팔을 가슴 앞에서 교차시켜 바깥 막기 예비 동작을 수행합니다. 그런 다음 찬발을 디디며 막기를 완성합니다. 두 동작이 자연스럽게 연결돼야 한다는 점을 계속해서 상기시키며 기술을 수행합니다. 삼 단락에서의 주의사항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두 동작 또는 세 동작으로 구분되는 동작들이 끊어짐 없이 자연스럽게 연결돼야 한다는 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영상을 함께 보시면서 삼 단락의 연결 동작을 더욱 꼼꼼히 학습해 보겠습니다. 태극 육 장 사 단락은 왼손날 거들어 막기, 오른손날 거들어 막기, 왼 바탕손 안 막기와 오른 지르기, 오른 바탕손 안 막기와 왼 지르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전 동작에서 왼발로 체중을 이동시키고 오른발을 구십 도 오른쪽으로 내디뎌 왼손날 거들어 막기를 수행해줍니다. 그런 다음 체중은 오른발로 이동하며 왼발을 물러딛고 몸을 비틀어 손날 막기 준비 동작을 취합니다. 물러딛는 왼발의 뒤축도 동시에 물러딛는 방향을 향해 있어야 합니다. 바탕손은 명치 앞에 위치합니다. 이때 겨드랑이가 벌어지지 않아야 하고 팔꿈치는 아래쪽을 향해 있으면 됩니다. 바탕손 막기를 진행한 후 빠르게 지르기로 연결해줍니다. 물러 딛는 발은 직선으로 디뎌줍니다. 사 단락에서의 주의사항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시에는 앞쪽에 있는 발을 뒤로 옮기며 수행해줍니다. 물러 디딜 때에는 물러 딛는 발을 먼저 디뎌야 하고 호를 그리지 않아야 합니다. 또 발바닥이 지면에 닿는 순간 무리하게 회전하지 않도록 유의하세요. 그럼 천천히 영상을 함께 보시면서 사 단락의 연결 동작을 학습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태극 육 장에 대한 교육이 모두 끝났습니다. 다시 한번 전체 동작을 보시면서 품새를 익혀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태극 육 장의 핵심 동작과 단락별 설명, 주의할 점까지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태극 육 장이 담고 있는 바 물의 유연함을 상기시키면서 자연스러운 동작 연결에 집중하며 수련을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태극 칠 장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